자, 테니스 엘보 몇 번이나 올렸는데, 어, 음, 우리가 wrist joint의 co-contraction 들어봤나? 아까 식당에서 이야기했는데, 자, 또 한 가지 더 들어야 될 게, wrist의 functional position, 이 용어들이 좀 있어야 돼. 우리가 이제 이, 음, 테니스 엘보는 사실 테니스의 백스트로크를 많이 쓰는 사람들, 또 드릴질, 망치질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호발을 한다라고 되어 있지만은, 음, 그런 것들이 아니라 강한 파워 그립을 쥐는 모든 직업군에게 나타날 수가 있어. 테니스 선수들, 골프, 야구, 볼링, 뭐 망칠, 드릴질, 가위질, 타이프리스트, 바이올린, 피아노 싹 다 와. 그럼 그런 동작들을 하면 안 되냐? 하면 안 되냐 했을 때 테니스 엘보를 예방하려면 안 해야 되느냐 라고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이 wrist의 co-contraction을 일으키는 이 두 개의 근육군이 굳어 있지 않는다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지. 그리고 그러한 액션들을 취해 나갈 때 통증이 온다면 그 co-contraction을 일으키는 두 개의 근육들을 풀어만 나갈 수만 있다면 다시 그 작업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지. 누가 그 댓글에 이야기하던데 척추의 로테이션이 일어나는 동작들은 음, 근육을 손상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하던데, 그래서 내가 김연아처럼 빙판에서 삼 단 트리플 악셀을 시도해도 문제가 없고 골프 스윙을 해도 상관없고 야구 뭐 싹 상관이 없다라고 이야기했더니, 누군가가 김연아는 허리 때문에 무진장 고생을 했고, 어, 타이거 우즈도 <laughs> 골프 때문에 허리 때문에 고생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서 내가 그래 댓글에 그래 남겨서 그럼 선생님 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무섭, 두렵고 무섭다면은 근육이 굳어 있는 상태에서 인간이 할 수 있는 모든 동작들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통증이 온다면 그 자리에서 멈추고 그 근육을 풀었다면은 김연아 또한 계속 트리플 악셀 시도를 할 수 있었을 거겠지. 타이거 우즈 또한 허리 수술까지 안 갈 수도 있었겠지. 복귀가 더 빨랐을 수도 있을 것이고, 박찬호 선수도 야구를 하고 나면 허리가 아파가지고 라커룸에서 통에 다리를 올리고 앉아있는 모습 보고 했는데, 근육이 굳어 있지 않았다면은, 그 치료가 완벽했다면은, 그지? 부상을 안 입었다는 거야. 그런, 그런 것들이 두려워가지고 그런 동작도 안 하면은 시체처럼 그럼 간에 누워있든지, 그러면 극단적으로.
그 테니스 엘보라는 것 또한 힘줄이 염증 상태이긴 하지만은 염증이 왜 생기느냐에 대한 고민을 딱 해보면은 사실은 과사용은 맞아. 균이 들어온 것은 아니니까. 그런데 이 wrist를 어, wrist의 co-contraction, 즉 functional position을 잡기 위해서 작 가동이 되고 있는 이 co-contraction에 관여하는 이 두 개의 근육군들이 굳어 있지 않는다면 테니스를 치든 골프를 치든 야구를 하든 가위질, 칼질, 피아니, 피아노를 치건 바이올린을 치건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 이것이 이제 wrist의 이십 도 extension이거든, 사실. 답을 이야기하면. 자, wrist 이십 도 extension이 가장 wrist의 가장 파워 그립을 만드는 자세야. 우리가 또 물체를 잡으려고 할 때 강한 힘을 주려면 주지, 이걸 힘 주지 않으면 물체를 떨어뜨리게 되기 때문에 강한 스트로크를 하려면 강한 그립을 해야 되듯이. 그러면 이때 언제 가장 강한 힘이 들어오냐면은 우리가 상식적으로는 이 손가락이 flexion 되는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flexor muscle들이 다 수축에 동원이 되면 가장 큰 파워를 내야 돼. 뭐 상식적으로 그래. 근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지. 우리 어제도 moment 팔에 대한 언급을 약간 했는데 이 관절 중심축에서 근작용선까지 거리, 이 moment 팔이 길어지는 그 최적의 길이가 있어. 그래서 biceps 같은 elbow 같은 경우에는 biceps의 moment 팔이 제일 길어지는 위치가 elbow 구십 도 상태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biceps 힘을 가장 강하게 주는 힘은 이 상태가 아니라 어? 백이십 도 full flexion이 아니란 말이야. 구십 도 flexion 상태 있을 때 biceps 파워 가장 강하게 나오게 돼 있어. 그게 그 이 따에가 moment 팔이 가장 길어지는 위치거든. 더 늘어나도 안 되는 거야. moment 길이가 자꾸 짧아져. moment 팔의 길이가. 그러니까 biceps가 발휘하는 힘이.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만약에 이런 팔굽혀펴기 팔씨름을 한다든지 어떤 물건을 들려고 한다 했을 때 이 구십 도 포지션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들이. 강하게 당긴 상태에서 하면 힘이 세질 것 같지만 오히려 힘을 못 쓰는 상황이 발생하는데 그것이 근육의 어, 지렛대와 같은 moment 팔의 길이 때문에. 아무튼 그거는 그렇고, 어, 우리가 파워 wrist의 파워 그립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 flexor muscle들이 손가락을 다 굴곡시키는 거잖아요. 어떤 물체를 쥔다고 했을 때 그러면 flexor muscle들이 올 총동원되면 가장 큰 파워를 낼 것 같지만 실제로는 파워가 발생하지 않는다고. 이걸 무슨 현상이라 하지?
어? 이걸 무슨 active insufficiency라 그래. Active에 관여하는, concentric에 관여하는, 수의근에 관여하는, passive가 아니라 active 스스로 contraction에 all 백 퍼센트 가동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쥐는 힘이 떨어져 버리는 상황이 발생하는 것을 active insufficiency, 능동 불충분이라 그래. 그 이것을 상쇄시켜 주려면 extensor 쪽에서 같이 당겨줘야 돼. 같이 당겨 어디, 어디까지 당기냐면 wrist가 이십 도 정도 extension 된 위치까지 당겨야만 강한 power grip이 이루어지게 돼 있어. 그래서 flexor muscle과 extensor muscle이 co-contraction 되는 이 자세, 이 포지션이 가장 강한 파워를 그립을 쥘 수가 있는 이 자세이다 보니까 이 자세에서 어떤 동작을 하는 모든 동작에서 테니스 엘보가 올 수가 있다는 것이야. 그것이 바깥에 올 수도 있고 안쪽에 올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Flexor muscle들은 medial epicondyle에서 출발해가 손가락으로 들어오고 있잖아, 그지?
어, 선생님.
자, 그 다음에 extensor 근육은 lateral epicondyle에서 시작해가 손등으로 흘러 들어오게 되는데, 그 강한 power grip을 하기 위해서는 flexor와 extensor가 동시에 작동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안쪽에 올 수도 있고 lateral에 올 수도 있어. 근데 우리가 테니스 엘보의 주 원인근은 단요측 수근신근이라고 하는데, 자, extensor carpi radialis brevis. 이거 이씨알, 이씨알비라 그래. Extensor carpi radialis brevis. 왜 그러면 wrist extensor의 근육들은 일곱, 여덟 개, 쭉 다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 있는데 왜 유독 이 근육에만 호발을 하느냐? 이것이 현재까지 알려져 있지 않아. 이것을 사역마라 그래. 손이 작동이 되는 그때 모든 어떤 동작에서라도 이 단요측 수근신근이 작동이 되게 있어. 이것은 어디냐 하면 lateral epicondyle에서 세 번째 중수골의 base part에 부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테니스 엘보 테스트 할 때 이 새끼 손, 두 번째 손가락에 저항만 주더라도 통증이 오게 돼서 이봐요. 움직이잖아요. 꿈틀꿈틀하지. 자, 여기까지고, 그러면 이 힘줄에 염증이 생긴 것을 어떻게 도수치료를 통해 치료를 할까라는 거와 왜 힘줄에 염증이 생길까에 대한 설명을 좀 해보면은, 이런 힘줄이 있고 그리고 근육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힘줄이 있다면, 만약 여기 이제 lateral epicondyle을 했을 때 외측상과 여기 힘줄이 염증이 생긴다고. 그지? 이 염증이 생긴다고.
염증이 왜 생겼냐 말이지. 이게 균이 들어와서 염증이 생긴 게 아니거든. 그래서 반복적인 사용에 의해서 염증이 생긴 것이니까 휴식을 취해라. 휴식을 취하면 염증이 어느 정도 수복이 된다는 거예요. 물론 수축을 안 하니까 수복이 되겠지. 그래서 이 한의사는 이제 봉침을 하고 침을 놓기도 하고, 의사는 이 주사를 놓기도 하고, 물치료사는 치료학사는 deep pressure 마사지를 하라고 했고, 우리 물치료사는 또 초음파를 하기도 하고, 안 된다는 거예요. 염증이 왜 생겼냐는 것이지. 결국 근육과 관련이 있는 거야. 그 모든 질환의 원인은 근육이 shortening 되기 때문인데, 근육이 atrophy가 아니라, 자, 이 정상적인 길이에서 이 근육이 짧아져 버리면 이렇게 되거든. 과도하게 한번 표현해 볼까? 이렇게. 힘줄의 길이가 여기서 여기서 늘어나 버린 거야. 텐션이 걸린 거야. 이만큼. 길이가 변화가 왔지. 실제로 힘줄은 어, 비수축성 조직이기 때문에 늘어나지는 않아요. 그런데 조직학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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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imp가 져져 있어. 이렇게. 근데 근육을 contraction으로 딱 수축을 하게 되면은 근육, 이 힘줄이 팽팽하게 돼 있어. 물 여러 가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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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지게 돼 있어. 근육을 수축시키면. 아. 그래서 이걸 crimp라 그래, 주름. 이 상태가 이렇게 변해. 릴리즈 돼 있던 근육이 concentric으로 당겨주게 되면 텐션이 걸리면서 늘어난다고. 여기서 인장력이 걸려있는 상태가 되는 거야. 더 이상 더 당기면 안 늘어나고 팽팽하게 잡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인장력이 걸려있다. 이걸 tensile force라고 그래. 그래서 이, 이 상태인데, 어, 이 힘이 과도하게 팍 당긴다면 어떻게 될까? 물론 근육이 찢어질 수도 있지. 하지만 뼈를 물고 떨어져 버리는 골절이 발생한다고. 그지? 그것을 견열골절이라고 그래. 얘는 이제 두 가지 타입이 있어. 좀 말이 좀 어려워지는데, 힘줄만 끊어지는 tendinous 타입이 있고, 뼈를 물고 떨어지는 bony 타입이 있어. 아무튼 힘줄이 과도하게, 근육이 과도하게 당기면서 힘줄이 뼈를 물고 똑 떨어져 버리는 골절이 발생한다고. 자, 그 전 단계, 그 전 단계를 이야기하는 거야. 손상이 된 그 전 단계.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근육이 텐션이 걸린 상태에서 이렇게 여기서 레스팅 상태와 shortening 상태, 그지? 이완된 상태와 구축이 되어 있는 이 상태에서 보면은 이 상태에서 이미 텐션이 걸려 있는 상태야. 장력이 발생하다. crimp 상태에서 최대한 펴진 상태로 되어 있게 되고, 가장 약한 부위인 뼈 부착 부위, 그 tendon bone이라고 하거든. Tendon bone.
Tendon bone의 부착점이 염증이 생기기 시작해. 장력이 계속 생기는 거야. 이거 뭐 더 초과되면 물론 파열되지만 여기서 염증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야. 이 염증이 생긴 이유가 뭐냐면, 그래서 자, 여기까지 설명을 했을 때 왜 염증이 생기는 말이지. 머슬이 레스팅이 아니라 shortening, 짧아진 상태에서 어떤 액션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미 장력이 걸려있던 이 텐션에 비정상, 비정상적인 스트레스가 계속 가게 됐고 그 조직 손상 일 차 반응이 염증이 생긴 거야. 자, 여기까지가 맞다면, 이해가 된다면 치료를 어떻게 해야 될까 말이지. 그지? 치료는 shortening 된 것을 lengthening으로 바꿔주면 된다는 것이다. 이해 이해되지?
네.
그럼 이 안에는 수많은 taut band들이 형성이 되어 있을 수밖에 없다. 트리거 포인트. 그래서 어, extensor muscle들이든 뭐 아까 이야기했던 뭐 이씨알비라 하자. 테니스 엘보 유발하는 근육이 단요측 수근 신근이니까 이 이씨알비를 찾아 근육 muscle belly를 찾아 들어가게 되면 가락가락가락가락 하는 통증들이 느껴져. 글라스톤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자갈밭, 자갈밭이라고 표현하던데 아주 적당한 표현인 것 같아. 실제로 그럭그럭 하거든. 그래서 단요측 수근 신근의 힘줄에 염증이 생긴 것이긴 하지만 이 하나의 원인만은 아니라고 했잖아요. 아까 co-contraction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extensor flexor가 동시에 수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치료 타겟은 그 extensor flexor의 muscle belly를 다 풀어만 낼 수만 있다면은 더 이상 여기는 장력이 걸려 있는 상태가 아니고 이완이 돼 있는 주름진 상태가 되기 때문에 추가적인 손상이 발생하지 않고 앞에 발생한 염증은 이미 수복이 된다라는 것이지. 얘가 쏙 되지?
네.
음, 그래서 시리악스처럼 이 힘줄이 생긴 부위에 염증이 있는 강하게 자극을 해서는 안 된다. 그 물리치료사들이 이제 여기보다 강한 자극을 줘버리잖아요. 여기에 그죠? 글라스도 긁어버리기도 하고 deep friction 해버리기도 하고, 그러면 통증이 사라지거든. 그 통증보다 더 강한 통증을 주게 되면 내가 통증 인식 못한다. 그 말이 안 되는 소리야. 폭력이야, 폭력. 궁금한 거 있나?
수고하세요.
아니면 새로 느낀 거라든지. 그래서 어, 모든 질환은 근육이더라. 심지어 이렇게 염증이 생기는 것 또한 근육의 문제더라라는 것이지. 그지? 근육이 짧아져 있다는. 그래서 흔들림 없이 굳어있는 그 팔뚝 근육을 계속 풀어만 나갈 수만 있다면은 테니스 엘보는 낫는다. 백 퍼센트. 빨리 낫고 늦고 낫게, 늦고, 늦게 낫고의 차이지. 그래서 빨리 풀리고 늦게 풀리고 차이인 것이고. 그래서 테니스 엘보는 뭐 길어야 세 번이라고 내가 몇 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 그러고. 음. 됐나? 됐다. 여기까지.